자, 안녕하십니까. 평생무료주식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어, 실전 관련, 매매 관련 어, 투자 전략. 오늘은 헬릭스미스 하락에 대해서 바이오 업종 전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어제 저녁이었죠. 어, 어제 저녁에 헬릭스미스가 삼상 관련된 임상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오백 명의 대규모 임상, 아, 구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장기적인 추적 결과를 했고요. 어, 일단은 주사 부위 이상 비용 한 건을 제외하고는 모두 경미한 그런 결과가 이제 안전성에는 발표가 됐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최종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가 됐으니 다시 임상 실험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단 기대했었던 거에 대한 부합을 못하면서 오늘 장 초반에 하락을 했습니다. 뭐 하락을 했다라기보다는 이제 급락을 했죠. 아, 근데 일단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같이 하락을 했으면 문제가 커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아, 개별적으로 움직였다라는 건 그래도 좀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헬릭스미스는 일단 뭐 제외를 하고 다른 바이오주들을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우리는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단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을 보시면 어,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가운데 어, 일단 삼상 임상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를 해드리면 신라젠, 에이치엘비, 그리고 헬릭스미스, 메지온 뭐 이렇게 등이 있었고요. 여기에 이제 코롱생명과학, 코롱티슈진 뭐 이런 쪽이 있었는데, 결국은 지금 제대로 된 부분을 결과를 어, 보여준 업체는 하나도 없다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지만, 아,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삼상 임상 관련된 기대감이 아, 조금 이제 슬슬 더 없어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도 삼상 임상 관련된 부분에 있는 종목들이 아, 이제 헬릭스미스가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되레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다른 아, 종목들로 매기가 확산이 됐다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잘 아시다시피 전반적인 하락으로 바이오 업종 전반적으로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어, 그 문제가 좀 클 수 있을 거라고 좀 봤지만, 어, 그 부분이 개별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종목마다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 부분은 바로 이제 불확실성 해소에 대한 아, 개별적인 종목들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지금 뭐 바이오 업종 관련된 종목들을 그럼 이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일단 삼상 임상 관련된 부분은 추가적인 삼상 임상에 대해서 공식적인 발표가 뭐 있기 전까지는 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높고, 차라리 임상보다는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들로 재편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장주로 작년부터 계속적으로 여겼었던 임상 삼 상 관련된 업체들이 어, 단기적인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어, 것을 틈타서 대형 제약주들과 특히나 실적이 삼 분기부터 좀 좋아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들로 어, 매기가 좀 몰릴 수 있다라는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상승을 했었던 건 역시나 삼 분기 실적 관련된 부분 때문에 그랬었고요. 그리고 뭐 종근당, 종근당 홀딩스, 종근당 바이오 이런 종근당 그룹들도 실적이 상당히 좀 좋았다는 걸 눈여겨서 보실 필요가 있었다. 그리고 녹십자나 유한양행, 뭐 대웅제약 뭐 이런 종목들도 역시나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쪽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보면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는 쪽으로 재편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 헬스케어나 그리고 진단 그리고 임플란트 관련된 부분의 종목들도 개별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을 만들어 놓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바이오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하락으로 전환된 건 되지 않았던 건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장 흐름이 썩 좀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지만 그러니까 단기적인 고점 부근에서 제한적으로 어, 일단 종목들로 상승세가 개별적인 흐름으로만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실적이 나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뭐 긍정적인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러한 부분으로 보시면 어 좀 좋은 그런 결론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어떻게 보면 기대를 상당히 많이 했었고, 그리고 이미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거기에 있어서의 뭐 결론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뭐 하락하는 하는 건 뭐 당연한 뭐 부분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은 어, 일단 보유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시점에서 매도를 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삼상 관련된 부분을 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어, 공식적인 또 입장이 오늘 장 끝나고 나서 다시 아이알을 해서 또 투자자분들한테 예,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니 그 부분도 한번 아, 지켜보자. 그러면 내일 또 어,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인 투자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얘기가 나오면 다시 어, 갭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도 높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비관적으로만 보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장 끝날 때까지 또 성공 투자하시고 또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